여러분, 이제 마늘과 페퍼론치노를 볶을 건데요. 올리브유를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까 썬 마늘을 넣어줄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. 역시 이걸, 아 뜨거워! 아 뜨거워! 아 뜨거워! 아, 안 다칩니다. <laughs> 이거 볶는 거 어디 갔지? 자, 한번 볶아보겠습니다. 역시 아, 이거 마늘 냄새가 좋아서 아까 썰어놓은 거 좀만 더 넣을게요. 냄새가 좋을 때 이렇게 확 하는 겁니다. 이게 조심해야, 여러분 이거 조심하세요. 이게 뜨겁습니다. <laughs> 오늘 요리 컨텐츠 너무 재밌습니다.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올리브유를 좀 많이 넣은 것 같긴 한데요. 자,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. 오, 소리 보세요. 이거 ASMR.
귀여움, 섹시, 몽환, 카리스마 이 중에 가장 듣고 싶은 말은?
몽환.
몽환.
네, 요즘에 좀 신비로운 영화를 많이 보기 때문에 그렇게 불리고 싶습니다.
몽환 표정 한번 지어주실 수 있을까요?
<laughs> 여러분, 안 돼, 안 돼요. 자, 이제 면 넣어볼게요. 그 면수를 좀 넣을 거예요. 오, 진짜 맛있을 것. 뜨거! <laughs> 이거 불을 줄여야 됩니다. 불을 한 2로 줄여볼게요. 오케이. 근데 여기에 면수를 넣으면은 이게 그거 안 되겠죠, 그거? 그거 뭐야, 타는 거? 여러분, 이렇게 파스타 올릴 때 이렇게 말아서 올리시는 거 아시죠? 안 되네요, 이건. 면이 좀 이상한 건가? 이렇게 말아서 올리던데. 아, 젓가락으로 해야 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면수를 넣어볼게요. 됐습니다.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요? 근데 알리오 올리오가 이렇게 국물이 많은 게 맞나요? <laughs> 아, 알았다. 올리브유를 <laughs> 너무 많이 넣었어. 오케이, 찾았다. 다음번에는 이렇게 안 해야겠다.
무슨 슈퍼스타 제일 좋아하세요, 본인은?
저 알리오 올리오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하던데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, 이거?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대박. 저 레스토랑 해도 될 것 같아요.
여기에 <laughs> 눈, 페퍼론치노로 코를 만들고요. 코, 입. 오늘 맛은 냉정하게 평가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먹지 않겠습니다. 오케이. 와, 여러분 저 파스타 처음 만들어봐요. 대박. <laughs> 저 진짜 알리올리오 째 좋아하는 건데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. 어허, 맛있어요. 거짓말. 역시 이래서 알리올리오 하는 데가 많이 없어, 식당 가면은. 어려운 거구만.